안녕하세요. 스타이매니아입니다. 저희 스타이매니아에서 타이칸을 컬러 PPF 시공을 완료했습니다. 이 차량은 원래 화이트 색깔입니다. 그런데 많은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운행하시다 보시면 랩핑으로 차량 색깔을 변신시킨다고 많이 생각을 하실 건데, 근데 이제는 랩핑이 아닌 색깔이 들어가 있는 컬러 PPF로 시공을 많이 하십니다. 왜 컬러 PPF로 시공을 많이 하시냐면, 랩핑보다 보호의 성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. 동일한 PPF의 보호의 성능을 가지면서 색깔을 변신시킬 수 있는 것이 컬러 PPF입니다. 우선은 예전에 나왔던 컬러 PPF 같은 경우에는 마감이 잘안 되었었지만 필 컬러 PPF는 완벽한 마감이 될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지금 출시가 되었고요. 이 차량의 마감 같은 경우들을 보면 내가 이 차가 도장인지 아니면 랩핑인지 모를 정도로 완벽하게 저희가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새 많은 고객님들께서 랩핑보다는 컬러 PPF를 조금 더 요청을 주시는 상태입니다. 또한 이 컬러 PPF가 랩핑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랩핑의 수명은 한 2년 정도 봐주시면 되고 PPF의 수명은 평균적으로 5년에서 6년 정도를 봐 주신다고 보시는데 이 컬러 PPF는 PPF의 문제점인 항변이 아예 없기 때문에 한 6년 7년은 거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또한 내가 고속 주행이라든지 뭐 차량에 조그만 데미지를 입었을 때 보호를 할수 있는 그런 PPF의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제는 래핑보다는 내 차량의 색깔을 컬러 PPF로 변신시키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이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원래 화이트 베이스의 색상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맘마 그린 색깔로 완벽한 컬러 PPF 시공을 도와드렸고 타이칸에 시공된 컬러 PPF의 시공 과정과 퀄리티적인 부분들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서 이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Jeans said I'm ready to go 세차를 세차답게. 스타일 매니아.